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 기술주 가격들이 굉장히 valuation 자체가 좋아지고 있으며 가치주보다 더 낮아지는 valuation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테슬라도 매력적인 가격대에 진입을 하고 있으며 육백 불 초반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황으로 돌아가면 다우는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한 삼만 천구백이십팔 포인트, 나스닥은 마이너스 이 점 삼오 퍼센트, 이 스냅발 영향으로 인해서 큰 폭으로 하락한 마이너스 이 점 삼오 퍼센트 하락한 만 천이백육십사 포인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일 퍼센트 하락한 삼천구백사십일 포인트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기업들 그리고 현재 월가에서 에스앤피 오백 삼천구백 선을 지금 베이스라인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삼천구백 선에 다시 근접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 최악의 상황에는 삼천사백, 뭐 삼천삼백도 바라보고 있다라는 점 참고로 봐주시고요. 하지만 이 나스닥 기술주와 에스앤피 오백 언제까지 하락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최악의 시나리오에서는 저는, 어, 지금 현재 시점보다는 십 퍼센트 이내로 빠지고 큰 반등이 다시 나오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유가를 본다면 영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한 백십 점 영팔 불이고 여전히 백십 불대, 아, 유가는 계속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해주고 있으며 Fear and Greed Index는 십이로 극도의 공포 상태입니다. 현재 전체적으로 섹터별로 본다면 이 필수 소비재가 올라가는 모습, 헬스케어도 상승하는 모습, 부동산, 유틸리티, 에너지 섹터가 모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팔일 퍼센트 하락에도 불구하고 이 경기 방어 업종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에너지 섹터도 고유가가 지속됨으로 인해서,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미국 증시는 스냅 이 마이너스 사십삼 점 영팔 퍼센트 하락 흐름이 나왔는데, 아, ticker명이 에스엔에이피입니다. 마이너스 사십삼 점 영팔 퍼센트 하락 흐름이 나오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팔십사 점 육오 퍼센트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스냅 같은 경우는 한때 뭐 팔십 불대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지금 현재 십이 점 칠구 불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거시경제 환경으로 실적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리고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지 못할 것이다 라고 경고, 경고를 하자 경기 침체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이 나스닥 기술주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이 하락 흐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관련 이슈가 새롭지 않은 부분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안정을 찾은 가운데 스냅으로 기술주, 여행, 레저, 항공 등이 부진했으며 경기 방어주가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모든 섹터가 일방적으로 다 하락한 게 아니라 그래도 경기 방어주로 자금들이 흘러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아파, 알파벳 구글이 마이너스 사 점 구오 퍼센트, 메타 플랫폼스 마이너스 칠 점 육이 퍼센트, 애플이 마이너스 일 점 구이 퍼센트 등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제 맥도날드의 지금 valuation 자체를 보면 이 맥도날드는 forward 피이가 현재 PER는 이십오 점 일오, forward 피이, 십이 months forward 피이는 이십일 점 십으로 이 대표적인 가치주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 애플의 기술주 이 forward 피이를 본다면 이십일 점 팔일로 이 맥도날드보다 더 valuation 자체가 낮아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이팔 퍼센트로 그래도 애플은 이 나스닥 기술주에 비해서는, 나스닥 지수에 비해서는 아웃퍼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구글도 valuation을 본다면 이제 맥도날드 비해서 한참 낮은 수준, forward 피이가 십육 점 팔사로 굉장히 낮은 수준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테슬라도 최근 들어서 이제 하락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일단 백이십일 선 아, 부근, 백이십 주선 부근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매수해 볼만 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한 번 더 추가 매수할, 아, 기회를 남겨두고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 시점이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점이나 이 분기 실적 발표 전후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하이 일드 채권, 고위험 채권도 최근 들어서 에이치와이지 이티에프가 삼 일 동안의 흐름을 보면은 상승하는 모습, 이제 하락세를 멈추고 상승하는 모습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저는 곧 반등하는 시점이 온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분기가 올해 최악의 저점이 되지 않을까. 이 분기 실적 발표 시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대략적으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 이 분기 실적 발표, 기업들의 실적 발표 시점이 가장 저점이 될 확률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 현재도 굉장히 낮은 수준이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단은 광고 감소로 여행객 모집 감소 우려를 자극하자 여행, 레저, 카니발, 항공업종 등 reopening 관련주도 동반 하락했으며 엔비디아는 실적 발표를 앞두고 가이던스 하향 조정 우려가 부각되자 하락, 에이엠디도 마이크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하락하는 등 이 반도체 섹터도 좋지 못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엔비디아는 특히나 이제 수요일장 종료 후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 앞으로의 가이던스가 중요한데 이미 가이던스가 좋지 못할 것이다라는, 어, 이런 사항들이, 그리고 목표가들이 하향되면서 여전히 현재보다는 높은 수준이지만 목표가들이 하향되면서 그래도 주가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실적 발표 이후에 급락은 없지 않을까. 현재 백육십일 점 오사 불로 내려온 상황, 마이너스 오십삼 퍼센트 정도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여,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실적 발표 이후에 잘 버텨준다면 예, 기술주 나스닥이 그래도 방어를 좀 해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큐큐큐의 하락률을 보면 마이너스 이 점 일삼 퍼센트 지금 오늘 떨어졌는데 알에스아이가 삼십육 점 육오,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백구 점 칠일을 기록하고 있으며, 어, 고점 대비 하락률이 마이너스 이십구 점 칠이 퍼센트, 에스피와이는 마이너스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하면서 알에스아이가 삼십구 점 칠사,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팔십삼 점 이일에 위치하고 있으며 마이너스 십칠 점 구사 퍼센트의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아이에이티에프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고점 대비 하락률을 보면 지금 마이너스 십삼 점 오육 퍼센트로 잘 버텨주는 모습, 이 에너지 섹터가 그래도 잘 버텨주기 때문에 다우존스 지수 자체가 잘 버텨주고 있다. 그래도 모든 섹터들이 다 빠지는 게 아니라 이 에너지 섹터와 경기 방어주 섹터들은 올라가고 있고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아이에이티에프 기준으로 알에스아이가 사십이 점 영구, 씨씨아이가 마이너스 칠십 점 구사를 보여주고 있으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예, 오늘은 스냅발 영향으로 하락하는 흐름이 나왔지만 그래도 반등하는 흐름이 곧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나스닥 지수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어, 단기 반등은 가능해 보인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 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힘든 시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찌되었건 미국 경제가 무너지지 않고 미국이 망하지 않는다라면 이런 주가들은 다시 원래의 자리를 찾아오게 되어, 되어 있고, 경기의 사이클이라는 게 경기를 이렇게 긴축하는 사이클, 하락하는 사이클이 나온다면 다시 경기가 좋아지고, 아, 양적을 완화시키는 이 연준의 스탠션이 바뀌는 사이클이 또 언젠가 오기 때문에, 아, 주식시장을 떠나지 않고 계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현금 비중을 조절해가면서 투자를 하는 게 바람직한 투자다라고 보고 있으며, 어, 지금 현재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어, 장기 투자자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하면, 미국 주식에 장기 투자를 하면 반드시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고 큰 수익을 가져다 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